자, 이거 풀어보겠습니다. 자, 앞에 봐주시고, 자, 이거 저번에 했던 거랑 똑같이 푸시면 돼요. 잠시만요. 이거 새로 하나 만들고 18번으로 좀 해놓을게요. 어, 씨, 뭐야? 어, 잠깐만요. 왜 저장이 안 됐지? 18번. 네, 됐네요. 정답 1번. 그냥 if문 이용해서 처음에 변경되는 과정을 보여드렸죠. 19보다 작을 때 뭐죠? 19살보다 어리면 뭐죠? 할인 대상이죠. 그리고 19살보다 많으면 뭐, 60살보다 많으면 뭐예요? 그렇지? 할인 대상이죠. 그리고 할인 대상이 아닌 사람들은 뭐예요? 19살보다 많고 그리고 뭐예요? 60살보다 적은 사람들. 근데 이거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 했죠? <coughs> 자, if age가 20보다 작으면 뭐죠? 똑같죠? 19살로 할까요? 19살보다 작으면 할인 대상이죠? 그리고 19살보다 작은 거랑 마찬가지로 또 뭐예요? 뭐보다 몇 살보다 많으면? 60살보다 많으면 할인 대상이죠. 그리고 나머지는 다 뭐예요? 아, 잠시만요. 여기 이거 적어야 되죠? 나머지는 뭐예요? 할인 대상이 아니죠. 자, 이게 정답이었습니다. 이렇게 나오네요. or를 쓰라고 나오는데 쓰지 않고 한번 만들어 보는 걸 목표로 해서 여기까지 문제 풀어봤습니다.